65세 이상인 어르신분들이 무조건 대중교통이 공짜라고 생각했다가 이 실수 하나로 연간 100만 원 손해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65세 이상 지하철 무료 이용에 대해 완벽 분석해 드릴게요. 먼저 67세인 박철수님의 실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지난달에 박철수 할아버지가 지하철을 타려고 하시다가 갑자기 역무원이 다가왔어요. 할아버지, 카드 좀 보여주세요. 왜요? 저 65세 넘었는데요. 카드가 무임카드가 아니네요. 무임카드를 발급받으셔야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할아버지는 분명히 65세가 넘었고 경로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바로 99%가 모르는 교통카드의 비밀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65세 이상 지하철 무료, 정말 모든 지하철이 다 무료일까요? 무료 대상 지하철 라인은 지금 말씀드린 호선만 가능합니다. 1. 서울 지하철 1호선에서 9호선까지. 2. 수도권 전철, 즉 경의중앙선, 분당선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3. 인천 지하철. 4. 공항철도. 5. 신분당선. 그리고 이렇게 이용 시 연간 절약금액 계산을 해볼게요. 일단 가상으로 하루 2회 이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기본 구간 하루 왕복 3,200원을 1년 365일을 이용하신다고 계산한다면 연간 116만 원이 나옵니다. 그럼 매일 말고 주 3회만 이용하신다고 계산했을 땐 연간 약 50만 원, 월 10회 이용하신다고 계산했을 땐 연간 약 32만 원입니다. 그런데 앞에 사례에서 박철수 할아버지가 실수한 이유가 뭔지 궁금하시죠? 할아버지는 일반 신용카드를 그냥 쓰고 계셨어요. 65세가 넘었다고 해서 자동으로 무료가 되는 게 아니라 무임교통카드를 따로 발급받아야 하거든요.
무임교통카드 어떻게 발급받을까요?
발급 방법 세 가지입니다. 1. 주민센터 방문. 필요 서류는 신분증만 있으시면 돼요. 발급비 500원 보증금, 반납 시 환급. 소요시간 10분. 즉시 발급 가능. 2. 신한은행 신용카드형. 연회비 무료. 후불 결제 시스템. 무임과 일반 결제 모두 가능. 3. 지하철역 고객센터. 일회용 무임권 발급. 신분증 확인 후 즉시 발급. 박철수 할아버지의 발급 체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무임교통카드 발급받으러 왔는데요.
신분증 확인해 주세요. 67세시네요. 발급 가능합니다.
어떤 종류가 있나요?
직원 단순 무임카드와 신용카드형이 있어요. 단순 무임카드는 지하철만 무료고 버스는 충전해서 써야 해요.
중요한 선택의 기로. 할아버지는 어떤 카드를 선택해야 할까요? 카드 종류별 장단점. 무임교통카드 종류별 완벽 비교. 1. 단순 무임카드. 장점은 발급 간단하고 보증금만 500원이 듭니다. 단점은 버스는 충전 필요하고 카드 분실 시 잔액이 없어집니다. 추천은 지하철만 주로 이용하는 분이면 제일 좋아요. 2. 신용카드형 무임카드. 장점은 버스는 후불, 분실보상, 무료 연회비입니다.
단점은 신용카드 발급 심사 필요해요. 추천 버스도 자주 이용하는 분. 결국 박철수 할아버지의 선택은 할아버지는 버스도 자주 타셔서 신용카드형을 선택하셨어요. 하지만 발급 후 2주 뒤 큰 실수 발견합니다. 할아버지가 지하철에서 버스로 환승을 할 때 지하철은 무임카드로 버스는 예전 카드로 따로 찍으셨어요. 결국 환승 할인 못 받고 버스 기본요금 1,500원 추가됩니다. 설상가상으로 한 달 동안 이렇게 하셔서 45,000원 손해를 보셨어요. 올바른 사용법. 반드시 같은 카드로 지하철 입구와 출구 모두 그리고 버스까지 모두 찍어야 환승 할인을 받아요. 이제 지역별 차이점과 특별 혜택을 알아볼게요.
지역별로 혜택이 다르다는 거 아셨나요?
1. 서울, 경기, 인천입니다. 지하철은 무료입니다. 버스는 할인 있지만 유료입니다. 2. 부산은 지하철은 65세부터 무료지만 버스는 70세부터 무료입니다. 3. 대구는 지하철은 67세부터 무료이고 2025년 변경. 버스는 70세부터 무료입니다. 4. 대전의 경우 부산과 같은 지하철은 65세부터 무료지만 버스는 70세부터 무료입니다. 5. 제주도는 모든 대중교통 65세부터 무료입니다. 이제 박철수 할아버지의 지방 여행 에피소드를 들려드릴게요. 부산 여행을 가신 할아버지가 부산 지하철에서 서울 무인카드를 썼는데 자꾸 삐삐 거리는 거죠. 그러다 역무원이 할아버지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서울 무인카드는 부산에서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신분증 가져오셔서 일회용 무인권 받으세요.
무임교통카드는 지역 간 호환이 안 됩니다. 여행 갈 때 꼭 알아두세요. 다음은 주의사항 또는 부정승차로 오해받을 수 있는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항은 무임교통카드 사용 시 절대 주의사항이니 잘 기억하시거나 메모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정승차로 오해받는 경우들은 1. 카드 접촉 안함. 무임카드도 반드시 접촉해야 해요. 안 찍고 지나가면 부정승차로 인정됩니다. 2. 타인 사용 안됩니다. 본인만 사용 가능. 와이프나 친구 카드 빌려 쓰다가 걸리면 벌금 30배 나옵니다. 3. 연령 확인 불가. 신분증 없이 다니다가 연령 확인 요구받으면 곤란해요. 다음은 실제 부정승차로 억울하게 적발된 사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사례 1. 68세인 어떤 할머니가 깜빡하고 안 가지고 와서 친구의 무임카드를 사용하시면 벌금이 1,500원에 30배인 45,000원이 나옵니다. 이게 끝이 아니고 카드 회수당하고 1년간 재발급 금지로 되어 조심하세요. 사례 2. 66세인 김모 할아버지 카드 미접촉 시 경고 1회에 재적발 시 벌금이 나옵니다.
박철수 할아버지도 한번 실수하셨어요. 친구 할아버지와 함께 지하철을 탔는데 친구분이 카드를 깜빡하셨어요.
내 카드 빌려줄까?
그래도 되나?
안 됩니다. 본인 카드만 사용하셔야 해요.
이런 상황 만들지 마시고 그럴 때 올바른 대처법은 신분증 가져가서 일회용 무인권을 받거나 또는 일반 카드로 요금 내기인데 그냥 가서 무인권 받는 게 낫겠죠? 스마트한 활용법과 추가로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무임교통카드 200% 활용하는 꿀팁들. 팁 1. 환승시간 활용 30분 안에 환승하면 추가 요금 없어요. 중간에 잠깐 용무 보기 가능. 팁 2. 공항철도 무료에 인천공항까지의 일반 열차는 무료입니다. 단 인천공항 직통열차는 유료입니다. 팁 3. 지하철 타시고 따릉이 자전거 연계 지하철역에서 따릉이 빌려서 마지막 구간 해결하시면 됩니다. 팁 4. 러시아워 피하기 출퇴근 시간 피하면 더 편안하게 이용 가능하세요. 박철수 할아버지의 1년 후
무임카드 받고 1년 동안 116만 원 절약했어.
그 돈으로 손자들 용돈도 주고 우리 여행도 갔잖아.
맞아. 이제 어디든 마음 편히 갈 수 있어.
추가 발견한 혜택들. 지하철역 화장실 무료 이용, 역사 내 편의시설 이용, 날씨 안 좋을 때 지하보행로 활용, 연간 교통비 절약 시뮬레이션. 1. 병원 가시는 월 4회 이용 시에 연간 38만원 절약. 2. 복지관 가시는 주 3회 이용 시 연간 75만원 절약. 3. 시장의 장보기 주의에는 연간 50만원 절약. 4. 자녀집 방문 월 2회 시에는 연간 19만원 절약. 이렇게 전부 이용했다면 총 절약액이 연간 182만원입니다. 박철수 할아버지 이야기 어떠셨나요? 작은 실수 하나로 큰 손해를 볼 뻔했지만 정확한 정보로 연간 100만원 이상 절약하게 되셨어요. 자, 65세 이상 지하철 무료 이용 핵심 정리해 볼게요. 1. 65세부터 수도권 지하철 무료. 2. 무임교통카드 별도 발급 필요. 3. 연간 50-180만원 절약 가능. 4. 본인만 사용, 반드시 카드 접촉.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가까운 주민센터 방문하셔서 신분증 지참하고 무임카드 발급받으세요. 그리고 이 영상으로 사용법 정확히 숙지하시고 사용하세요. 박철수 할아버지의 마지막 조언.
나이 들어도 계속 배우고 도전하세요. 세상은 우리를 위한 혜택들로 가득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욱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